구월 십팔일 목요일 매일 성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역대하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인데요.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만 읽겠습니다. 본문 함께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매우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 놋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 제단과 진설병 상들과 지성소 앞에서 규례대로 불을 켤 순금 등잔대와 그 등잔이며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과 부젓가락이며 또 순금으로 만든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이, 그릇이며 또 성전 문 곧 지성소의 문과 내전의 문을 금으로 입혔더라. 예, 오늘 본문은 예배에 사용될 기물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것을 살펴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소개되는 성전 기물의 그 예배에 사용될 그 기물들이요, 참으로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놋제단, 놋바다, 물두멍, 금 등잔대, 상, 뭐 뜰, 뜰문, 놋기구, 금기구들, 뭐 이런 기구들이 있는데요. 물론 규례대로 만들어졌다. 성을, 뭐 성전이 예비된 장소에 또 예비된 규격에 이렇게 세워지듯이 만들어지듯이 기구 또한 예배에 사용될 그 기구 또한 규례대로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모두 규례대로 만들어졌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할 만한 규격을 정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고, 물론 그것은 규례대로 만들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그 규례를 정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한 것이기 때문이, 때문에 그러, 그렇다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뭔 선물을 누군가 이렇게 뭘 갖고 싶어 얘기하면은 뭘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걸맞는 선물을 해주면 당사자도 또 주는 사람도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마치 하나님의 성경은 하나님이 스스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규례대로 그렇게 지정하셨고 또 규례대로 이 그릇들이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위한 도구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릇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쓰임에 맞는 그릇들이다라고 하는 것. 어, 그 그릇 중에 여러 가지 다양한 그릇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금그릇이든 은그릇이든 나무그릇이든 질그릇이든 천하게 쓰이는 것도 있고 귀하게 쓰이는 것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 자기를 깨끗게 하는 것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재질로 만들어진 그릇이다 할지라도 그것이 더럽다고 하면은 담을 수 없는 것처럼 좋은 그릇, 천한 그릇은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자기를 깨끗이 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깨끗이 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을 뜻하는 것이겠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존재로 쓰임을 받기 위해서 우리를 깨끗이 하면 하나님을 더욱더 흠모하고 하나님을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쫓아 살려고 하면 우리가 경건한 자로 하나님의 쓰임에 합당한 거룩한 그릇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 다 금그릇으로 깨끗이 해서 쓰임받기를 기도하지만 또 금그릇이 아니더라도 나무 그릇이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이 쓰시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쓰시겠다면 우리를 거룩함으로 온전히 깨끗게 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 그런 존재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써주소서, 그 마음으로 하나님 우리를 사용해 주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을 쫓아 살겠나이다. 우리를 써주옵소서. 우리 각자 그 마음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